자, 계속 이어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. 느낌이 아주 좋은 돌밭을 지금 와 있습니다. 구석구석 지금 보여지는 돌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에 지금 호피석도 숨어 있고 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거죠. 못 찾고 있습니다. 호피석을 구석구석 더 집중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진짜 호피가 나온다면 정말 수마가 좋을 것 같아요. 모래가 이렇게 많지 수마가 정말 잘 돼 있을 것 같습니다. 딱 이 수마가 황호피나 청호피로 딱 한 점만 오늘 그냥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 여기까지 물에 잠겨 있었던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쭉 도강을 했는데, 아, 그래도 한 점을 도강을 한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쪽으로 쭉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. 아, 느낌이 좋았는데 지금 호피다운 호피가 지금 쪼가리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저 호피를 찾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호피가 안 보이네요. 여기는 물때가 너무 많이 껴있는데. 응? 아, 나무도 하나 들고.